안녕하세요. 팔월 이십오일 수요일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입니다. 아비가일은 다윗을 만나자마자 어떻게 행동했습니까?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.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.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. 먼저 선물을 보내고요. 그 다음엔 찾아갔습니다. 그리고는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모든 잘못이 나에게 있다고 말하네요. 지금 다윗은요, 나발의 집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죽이러 가는 그런 길 가운데 있습니다. 그런데 생각지도 않았던 여자가 나타나서 이 모든 잘못이 나에게 있다고 말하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가던 길을 갈 수 있었을까요? 다윗은 순간 화가 누그러지면서 그 자리에 멈춰 아비가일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. 이 번입니다. 아비가일은 다윗 발 앞에 엎드려 다윗을 어떻게 호칭하며 용서를 구합니까? 본문을 쭉 읽어보면요, 아비가일은 다윗을 내 주라고 부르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자신을 당신의 여종이라고 낮춰서 부릅니다. 그리고 왜 다윗이 여기서 멈춰야 되는지 그 이유를 얘기하는데요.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여자의 이야기 중에 가장 긴 이야기입니다. 바로 이 이야기가. 핵심이 뭘까요? 앞으로 당신은 큰 일을 할 텐데 후회할 일을 남기지 마라. 바로 이겁니다. 내 남편 나발과 같이 어리석은 사람을 지금 죽이면 결국은 후회하게 될 것은 다윗이다라는 말인데요. 듣고 보니 맞습니다. 지금 아비가일은요, 다윗을 최대한 높이면서 그의 감정이 사그라들도록 지혜롭게 말하고 있어요. 삼 번입니다. 아비가일이 확신하는 것은 무엇입니까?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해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. 아비가일은요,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, 왕으로 세우실 것을 알았습니다. 이십팔 절 보면요, 여호와께서는 다윗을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실 것이고 지도자로 세우실 것이라 확신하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. 여기 나오는 지도자라는 말은 얼마 전에 사울에게만 쓰이던 그런 단어입니다. 그러니까요, 다윗의 미래가 그렇게 될 것이다. 앞으로 다윗이 사울처럼 왕이 될 것이다. 그런 말이겠죠. 그리고 다윗의 미래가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하는 증거로 이렇게 얘기합니다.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. 아비가일은요, 자신을 종이고 다윗을 주인이라, 그리고 앞으로 왕이 될 것이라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 대화의 주도권은 아비가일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
사 번입니다. 하나님께서 아비가일을 통해 다윗의 보복을 어떻게 막으셨는지 묵상해 봅시다. 우리는요, 아비가일을 통해서 지혜로운 사람의 전형을 볼 수가 있어요. 처음에는 자신을 무조건 낮추고 상대방을 높입니다. 그리고 상대가 감정적으로 진정이 되었을 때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죠. 만약 이렇게 하지 않았다면 아비가일은 자신의 가족들을 잃었을 것 같아요. 그 가족들 중에는 자신의 아들들도 있었겠죠. 그뿐만이 아니라 개인적인 복수심으로 개인적인 감정으로 큰 실수를 할 뻔한 다윗도 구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우리는 갈등 상황 가운데 설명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 내 설명을 들으면 상대방이 이해할 거라 생각하고 내가 설명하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런데 갈등 상황 가운데 자기 입장을 설명하는 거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게 도움이 됐었나요? 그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큰 역할을 했었나요? 아마 그렇지 않을 겁니다. 감정이 상한 경우에는요, 아무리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도 남을 설득할 수가 없어요. 지식이 아니라 지혜가 필요할 때를 분별하게 해달라고 먼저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요? 오 번입니다. 어색해지거나 틀어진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 내가 아비가일의 태도로 중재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? 주변에 앙심을 품고 보복하려는 자가 있다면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생각해 봅시다. 공감의 힘이라는 책이 있는데요. 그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인간은 자신을 공감해 줄 사람을 찾아 헤매고 그런 사람을 만나지 못했을 때 고통에 빠진다. 먼저는요, 감정적으로 격양되어 있고 힘들어하는 사람, 그 사람의 마음을 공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이야기를 듣는 과정 가운데 그 감정이 누그러지면 당사자의 입장에서 가장 올바른 길을 설명해 주세요. 판단할 필요 없고요. 정답을 줄 필요도 없습니다. 이야기하는 그 사람의 입장을 완전히 동의해서 같은 편이 될 필요는 더더욱이 없어요. 그저 당신의 보복이 당신 자신에게 얼마나 큰 피해가 될지 감정이 사그라든 후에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바로 여기까지가 우리의 몫이 아닐까요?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재하셨던 예수님처럼 갈등과 다툼이 난무한 이 시대에 각 사람의 사이를 어, 완충장치로서 부드럽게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